안녕하십니까? 네, 여기 풀밭 속에 잎이 넓은 식물들이 보입니다. 이 식물이 오늘의 약초입니다. 네, 벌써 키가 많이 자랐습니다. 줄기도 굵어졌고요. 잎이 아주 넓습니다. 넓고 길쭉합니다. 네, 이 식물이 개미취입니다. 네, 이름에 어울리지 않게 키는 이 미터 이상으로 크게 자라고요. 꽃이 아주 좋습니다. 큰 키만큼이나 약성이 좋습니다. 약재로서 한방에서 아주 중요한 약재입니다. 네, 이 개미취는 나물도 좋습니다. 생쌈으로 먹어도 맛이 있고요. 또 데쳐서 무침, 생선조림, 민나물, 묵나물 등으로 이용합니다. 묵나물 볶음이 맛과 향이 좋습니다. 네, 약재로서는 뿌리를 캐봤습니다. 약재명은 자완 또는 자원이라고 합니다. 이 뿌리 부분이 자주색인 데서 유래된 약재명입니다. 네, 옛날에 민간에서 탱알로 불렀습니다. 이 뿌리 모습에서 유래된 이름입니다. 탱탱한 알맹이란 뜻입니다. 허준의 동의보감에도 탱알로 기록되었고요. 목숨을 건지는 약초라 해서 반혼초라고 한 약초입니다. 네, 개미취란 이름이 문헌에 기록된 연도는 확실합니다. 천구백삼십육 년에 발간된 조선 야생 약용식물이라는 문헌에 실렸습니다. 그러니까 천구백삼십육 년에 개미취로 개명이 된 약초입니다. 이 개미취와 벌개미취 뿌리를 같은 약재로 쓰고요. 맛은 쓰고 성질은 따뜻합니다. 독성은 없습니다. 이 개미취에는 사포닌을 비롯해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우선 기관지에 뛰어납니다. 기관지 점액을 증가시켜 가래를 삭이고 기침을 멎게 합니다. 고질적 기침병인 해수, 끈적하고 황색의 끓는 가래, 또한 천식의 효과가 있습니다. 급성과 만성 호흡기 질환, 인후가 건조하고 아픈 증상을 치료합니다. 네, 갈증을 멈추게 하고 강력한 항균, 소염, 소종작용이 있고요. 통증에도 뚜렷한 효과가 있습니다. 폐를 보호하고 윤택하게 해주며 노인성 천식, 폐렴, 폐결핵, 폐농양에 뛰어난 약재입니다. 네, 이 개미취는 오장을 안정시키며 기운이 솟게 하는 약초로 허약체질, 또한 늘 피로한 증상을 개선합니다. 말씀을 드렸지만 동의보감에 목숨을 건지는 약초로 반혼초라고 한 약초입니다.
네, 암과 노화의 원인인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기 때문에 각종 암의 항암작용이 있습니다. 세포 노화를 억제하고 면역력을 높여주며 피부는 탄력 있게 해줍니다. 네, 원활한 이뇨작용으로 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요. 체내 노폐물 배출, 또한 몸의 붓기를 빼줍니다. 네, 뿌리를 말려두고 차로 끓여 마시면 아주 좋습니다. 폐와 기관지에 좋고요. 노화가 늦춰지고 몸이 튼튼해지며 각종 암을 예방합니다. 말린 뿌리는 하루에 십 내지 십오 그램 정도를 달여서 마십니다. 오늘 개미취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